뭐냐 이거? Internalization? 내면화? 내면화가 뭐야? 내면화가? 근데 그렇게 읽을 수는 없잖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 알겠지? 그지? 그걸 내면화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이 의존한다, 달려있다. 어? Support에 달려있다. 지지하는 것에 달려있다. 뭘 지지하는 거야? 자율성을. 아. 그러니까 자신의 내면화, 자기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건 자율성이 보장돼야 된다 이 소리예요. 이해되지? 안 되면 천천히 읽어서라도 다시 만들어내셔야 돼. 정확한 이해를. 내면화라는 것이 의존합니다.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 붙이세요. Support. 그러니까 뭐 지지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지한다라는 소리 있잖아. 쉽게 말하면 지지한다. 뭘 지지한다? 자율성을 지지한다. 오케이? 그러니까 내면화가 되려면 자율성이라는 게 있어야 한다 이 소리라고. 이해돼? 오케이. 자, 어떤 맥락 사용하는 이렇게 되는 거야. 통제 전략을 사용하는 그런 맥락. 통제 전략이 나오겠죠. 상황이라고 할까? 상황. 사용하는 context 상황으로 해석하겠습니다. 그게 좀 이해가 잘 되네요. 통제 전략을 사용하는 어디까지야? 이 중에서 이해되는 거 요거 합시다. 앞에 통제 전략이라고 했으니까 벌을 주는 이해됐지, 그지? 도시 맞게 하고 이러한 상황이 이끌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형식 동사. 사람들이 value 소중히 여기도록 자신의 활동을 자신의 것으로 즉 내면화시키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성이 있어야 된다. 이해됐지, 그지? 어떤 강제성보다. 이해돼? 오케이. 지금 얘가 얘기하는 건 자율성이라는 게 중요하다. 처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비교해서 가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첫 문장이었잖아. 아니구나. 여기서 비교했구나. 자, 이것이 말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통제하는 게, 벌 주는 게 생산하는데 효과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건 아니다. 갑자기 behavior 나오면 이건 바람직한 행동이겠죠. 요구하는 행동. 이러겠지. 뒤에 건 필요 없고. 이것이 뭐야? 아, 통제가 효과가 없다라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이 좀 더 가져온 주구나. 에이. Sorry. That 이하인 것 같다. 외부적 통제, 어떤 사람에게 행하는 외부적 통제가 salient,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그 사람이 좀 더 어디까지? 여기까지.
Introject 투입하다 이상한데? 단지 외부적으로 조절당할 뿐이다. 규제를 받을 뿐이다. 이해되죠? 그 사람의 행동에. 어차피 동사가 병렬로 introject까지 같이 있잖아. 그 중에서 이해되는 말을 써야 돼. 알겠죠? 그죠? 투입을 당한다. 이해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뭐 강요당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그지? 투입당한단 말이. 자, 결과적으로 이거 뭔데 어려워? 6월. 6월이 이렇다니까. 그 사람이 발달시키지 못한다. 이걸 읽으면 이상하잖아. 가치를 이렇게 합시다. 내면화. 그 가치라는 게 내면화를 얘기하는 거잖아. 맞아요? 오케이. 또는 자율성. 그 행동에. 그러면 가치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발달시키는 것이 아니라 대신에 남아있다. 의존한다. 외부적 통제에만 의존하게 되어 있다. 되죠? 자, 그러므로 부모님 통제하려는 오형식인가? 앞에 force가 있네. 선생님 어떻게 읽었어? 보상한다, force, 강요한다, cajole 그거 뭐지? 감언이설로 꼬시는 거? cajole이라고 하는데 그거 다 필요 없잖아. 통제하는 거잖아, 어차피. 맞아? 또는 강요하는 거. 아이가 하도록 숙제하도록 하는 강요하는 이런 부모님께서 가질 것이다. 아이를 가질 것이다. 그 아이가 하는데 그렇게 한대. 오직 강요당할 때가 써 있는 거지 뭐. 이렇게 돼 있네. 강요당할 때. 이해되죠? 앞에 한 말에 잘 맞추세요. 기억 잘 하시고. 그게 중요한 겁니다. Salience 어떤 두드러지게 보이는 현상, 이런 외부 통제를 했었을 때 그런 두드러진 현상이 드라이브 추진시킵니다. Acquisition 획득을 추진시켜? 어떤 획득? 스스로에 대한 책임, 이걸 뭐라고 하면 돼? 자율성이라고 보면 되는 거잖아. 이걸 추진시키는 게 아니라 막는다라는 개념이 돼야겠죠. 그죠? 자, 대안적으로 그럼 다른 방식으로는 자, 부모님들 supply 공급하는, 그러니까 이유를 대고 보여주는 어떤 이해력을 보여주는, 자, 그리고 또 사용하는, 그냥 병렬에서 마지막 게 좀 중요해서 뭐를 최소한을 사용하는 외부적 통제, 뭐 인센티브라고 써놨지만 이런 부모님들이 조금만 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낼 수 경작할 수 있을 것이다. 만들어낸다는 거죠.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것이다. 일에 아이들의 도식을 먼저 하시고. 이해됐지? 단어를 다 말할 필요는 없어요. Sense of 도식 안 해도 되잖아요. 뭐 의지 이렇게 의지만 뭐 가치 싫으면 의지 해석하셔도 돼요. 근데 나는 앞에서 가치에다가 중심을 두고 읽었잖아. 이해됐지? 이렇게.